온라인 클래스. 아, 어! 어, 뭐야! 뭐야! 어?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정말 많이 모았죠, 지금? 골드 코인도 열세 개 있고, 실버 코인이 다섯 개인데, 이거는 순식간에 모일 테고, 이 많은 것들을 오늘 싹 깔 겁니다, 오늘. 먼저, 그러면은, 제일 상관없는 이피엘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또 오리에. 어? 어차피 이 게임은 다 까는데 사십 분 걸릴 것 같아요.
님 슈퍼채팅 삼천 원 룰렛 결과는 자 키키키으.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저도. 또 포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됐어. 일단 이피엘 끝났고요. 다음 라리가 간다. 거의 구십 번 나왔네, 구십 번. 더 좋은 기록을 세워서 열 장씩 깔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뼈가 뭐예요? 온라인 클래스. 아, 어! 어, 뭐야! 뭐야! 어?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우와! <laughs> 여기서 피케가 떴어! 야, 여기서 피케가 떴어! 뭐야! 피케, come on! 야, 씨, 뭐야! 피케가 여기서 떴어! 저는 이제 여가 시간에 저는 책 읽어요, 책. 아, 광주분도 계시는구나. 이제 세리에, 세리는 얼마 안 되네. 세리에는 한 사십 장 정도만 까면 되네요. 지금 이십 분 했나요, 벌써? 야, 이제! 아, 한참 나왔네, 아직도. 여러분, 딴 거 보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나이는 비밀이죠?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 안, 어? 오! 코스타. 천 가면 대박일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됩니다. 구백칠십. 됐다! 구백칠십칠! 와, 씨. 와, 구백칠십칠. 대단하다. 자, 이 구백칠십칠 개인데, 이제 이걸 까면은 서른두 장 정도 깔 수 있네요. 네, 서른두 장 정도 깔 수 있겠습니다, 이제. 될까, 아자르 과연? 근데 안 될 가능성도 없죠? 확률상으로 아자르가 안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요. 자, 보겠습니다. 가자! 오리기, 맨디. 아, 이거 불안하다, 이거. 발베르데. 아, 불안한데, 이거? 아, 이거 안, 느낌이 쎄하다, 이거. 이거 쎄해, 이거 느낌이. 아니, 이거, 한번 워크아웃 쫙 나와줘야 되는데. 밀러? 잠깐만.
호드리고, 잠깐만, 야. 어? 어? 야. 야, 모으는 거는 순식간인데 쓰는 건 한순간이야, 진짜. 아, 디알로 겁나 나오네. 아, 디알로 뭐, 좀, 디알로 엄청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아씨. 야, 오리기 디알로 겁나 나오네. 바스케스. 느낌이 쎄한데, 이거. 샤키리. 밀러. 아, 파란 빛이 하나도 안 나오네. 계속 빨간 빛만 나오네. 야, 파란 빛 한 번만 나와. 야, 너무 빨간 빛이잖아, 지금. 어? 어? 아까 피키 좋다 이거냐? 어? 선 넘네, 이것들. 마티프. 파란빛 한 번만. 에반데? 에반데, 이거? 에바야, 이거? 와, 이제 세 번 남았는데, 이제? 우와, 한 번 안 남았어, 지금까지. 우와! 이거 마지막인데? 우와!
팽아, 넥슨 인성 문제 있네?
인성 개문제 있네, 진짜. 아, 골드코인도 나온다는 보장이 없는데. 아, 그래, 아자르가 아니어도 돼. 노이어 정도도 괜찮아. 노이어 아자르도 괜찮습니다. 그래, 이, 이 다섯 명 중에 한 명만 줘라. 내가 정말, 어? 크게 안 바랄게. 아자르까지 바라지 않을게요. 다섯 명 중에 한 명만 딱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로. 그럼 가봅시다, 한번. 고! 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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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롬비아? 하메즈인가 보다. 하메즈야. 야, 하메즈 이제 이적한 지가 언젠데, 씨. 아, 야, 이적한 지가 언젠데, 이거. 아, 진짜. 야, 에버튼 간 지가 언젠데, 지금. 그래. 한 번 더 있어. 한 번에 기억하겠다, 나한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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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르헨티나? 스트라이커? 어? 아, 이과인. 아.
하... 그래, 나 이과다. 그래, 나 이과, 이과. 나 이과 나왔다고 이과에 준 겁니까? 망했어요. 그래, 그래도 많이 나왔으니까 아직 나한테는 끝이 아니야. 일단 호드리고부터 갈게요. 호드리고부터. 호드리고부터 갈게요. 진화에서 돈 벌면 되지 뭐. 일단 하고. 오, 사카! 바로 이어서 간다. 아! 아, 또 크리티컬이야, 불안하게. 아유, 진짜, 이씨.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됐어. 아이, 진짜, 이씨. 오케이. 좋아. 크리티컬. 야, 흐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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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 빨리 이어가. 흐름 이어간다. 됐어! 일단 팔십만 티피 벌었죠? 아, 좋았어. 일단 호드리고 팔겠습니다. 넌 바로 팔어. 바로, 바로. 하한가 뭔가 아쉬워. 팔십만 원. 일단은 호드리고는 바로 판다. 아까 밀러 엄청 왔던데, 밀러. 밀러 가자. 좋아. 이제 기세 이어가자. 됐어. 일로와. 바로 이어서, 바로 이어서, 바로 이어서. 오케이. 좋아, 좋아. 야, 아직까지는 그래도 날 버리지 않았어. 신이 날 버리지 않았어. 괜찮아, 괜찮아. 뭐야, 뭐야. 아이, 저, 아, 이거 흐름 끊기게, 이거. 아이, 진짜. 아. 됐어, 됐어. 아직 기회를, 아직, 아직 기회를 줬어. 아직 기회를 줬어. 됐어. 됐어! 유카, 나이스. 판매. 오케이. 상한가. 질러. 상한가. 좋아. 이거 두 개 팔리면은 이제 돈 모이고 그걸로 좀 더 이제 모아서 나중에 또 다른 또 행동을 취해보자. 아, 이거 언제 팔리냐, 둘 다 이거. 하, 미치겠네. 자, PS 이벤트 오늘 지금까지 모았던 포인트 다 써봤는데 결국 아자르는 나오지 않고, 하지만 진화 성공해서 백오십만 티피 벌었으니 오늘 여기서 끝! 다음 시간에 만나요.